관절염은요, 인간이 겪는 가장 고통스러운 질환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관절염을 앓는 환자분들의 자살 충동 위험이 정상인보다 최대 90%나 높다는 조사, 그리고 통증의 왕이라고 불리는 통풍이 9입니다. 통풍보다도 높은 9.1의 점수를 가진 것이 바로 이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이죠.
남성에 비해서 여성의 체형이 관절염에 잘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. 여성은 골반이 넓기 때문에 하중이 비스듬하게 전달이 되면서 체중이 무릎 안쪽으로 쏠리게 됩니다. 이 자세가 장시간 지속되면 관절이나 연골을 더 빨리 소모해서 O자형 다리를 만들게 되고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될 위험이 상당히 높아집니다. 또 여성의 연골은 남성의 연골보다 부피와 면적이 작고 두께도 상대적으로 얇은데요. 때문에 똑같이 활동을 하더라도 먼저 빨리 닳고 상하게 되는 겁니다. 관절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 연골인데요. 뼈와 뼈 사이에 존재하면서 관절이 움직일 때 생기는 충격을 흡수하고 뼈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평생 써야 할 이 연골의 두께가 2에서 3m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
맞아.
그게 어느 정도냐 하면요. 이 치즈를 보시면은 한 요 정도로 얇게 이걸 사용하게 되면 사용하게 될수록 점점 이 치즈가 이렇게 찢어지면서 연골도 손상이 되는 거예요. 연골이 심하게 닳게 되면 이 뼈가 맞닿으면서 마찰이 생기고 따라서 염증과 붓기가 동반되는 관절염이 생기게 되는데요. 문제는 이 연골은 다른 신체 조직과 달리 혈관이 없어서 관절염 초기에는 통증이 없어서 알아채기가 어렵다는 겁니다. 이 재생과 회복도 힘든데요. 따라서 이 연골이 망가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당신의 몸이 더욱 건강해집니다.